아침긍정확언 백구십삼 일차. 매일매일 외치는 아침 긍정확언 중에 일곱 번째, 영, 나는 매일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이런 게 있었는데 나는 요 며칠 사이에 이것을 조금 지키지 못한 것 같다. 뇌에서 계속 나한테 신호를, 이상한 신호를 보냈던 게 배가 부름에도 불구하고 계속 먹으라는 신호가 왔었던 것 같다. 잠시 정신을 차리고 보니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폭식을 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내가 외치는 방법대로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나의 약속을 지키도록 다짐한다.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펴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팔월에 있을 개그맨 고명환 작가님의 책 판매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 팔월 삼십일 고명환님이 주최하는 그런 행사에 같이 얘기를 나누며 얼굴을 마주보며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었다. 그리고 십이월에 있을 박서진님의 공연에 같이 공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고 그렇게 행하게 됐다. 내가 외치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 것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자.